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한 달 만에 오셨네요.
<laughs> 네, 좀 바빠가지고.
아, 네. 네. 저번에 하시고서는 어떠셨어요?
아, 제가 그, 화폐성 습진이 있어가지고 상처가 뭐 평소보다 조금 더 하긴 했는데 일주일 되니까 상처는 다 괜찮아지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움푹 패인 부분이 많이 처져가지고 저희 애들도 놀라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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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. 네. <laughs> 그때보단 조금 매끄러워진 느낌이 좀 있으시긴 하시네요.
네, 많이 처졌어요. 네네네.
네. 좀 흉터는 좀 자주 한 달 간격으로 반복해 주셔야 되시고, 흉터가 워낙 좀 크고 깊으신 편이시기는 하셔서 한 달 간격으로 좀 주기적으로 맞춰서 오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
네.
오늘도 시술 시작할게요.
네.
네. 오늘 시술은 색소 침착도 좀 있으셔서 토닝 시술 같이 좀 들어갈 거고요. 붉은 자국이나 이런 혈관성 부분도 있어서 혈관 레이저도 좀 같이 하면 좋을 것 같고요.
좋은 할까요?
근데 한 번으로는 안 되고 여러 번 하셔야 되긴 하는데 조금씩 조금씩 옅어질 수 있어서.
어,